삼월 십구일 사순 제사 주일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태어나면서부터 눈먼 사람을 보셨다. 예수님께서는 땅에 침을 뱉고 그것으로 진흙을 개어 그 사람의 눈에 바르신 다음 실로암 못으로 가서 씻으라 하고 그에게 이르셨다. 실로암은 파견된 이라고 번역되는 말이다. 그가 가서 씻고 앞을 보게 되어 돌아왔다. 이웃 사람들이 그리고 그가 전에 거지였던 것을 보아온 이들이 말하였다. 저 사람은 앉아서 구걸하던 이가 아닌가. 어떤 이들은 그 사람이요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아니요 그와 닮은 사람이요 하였다. 그 사람은 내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들은 전에 눈이 멀었던 그 사람을 바리사이들에게 데리고 갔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진흙을 개어 그 사람의 눈을 뜨게 해주신 날은 안식일이었다. 그래서 바리사이들도 그에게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 다시 물었다. 그는 그분이 제 눈에 진흙을 붙여주신 다음 제가 씻었더니 보게 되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바리사이들 가운데에서 몇몇은 그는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므로 하나님에게서 온 사람이 아니요 하고, 어떤 이들은 죄인이 어떻게 그런 표징을 일으킬 수 있겠소 하여 그들 사이에 논란이 일어났다. 그리하여 그들이 눈이 멀었던 이에게 다시 물었다. 그가 당신 눈을 뜨게 해주었는데 당신은 그를 어떻게 생각하오? 그러자 그가 대답하였다. 그분은 예언자이십니다. 그러자 그들은 당신은 완전히 죄 중에 태어났으면서 우리를 가르치려고 드는 것이요 하며 그를 밖으로 내쫓아 버렸다.
그가 밖으로 내쫓겼다는 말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그를 만나시자 너는 사람의 아들을 믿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 사람이 선생님, 그분이 누구이십니까? 제가 그분을 믿을 수 있도록 말씀해 주십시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너는 이미 그를 보았다. 너와 말하는 사람이 바로 그다. 그는 주님, 저는 믿습니다 하며 예수님께 경배하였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은 사순 제사 주일입니다. 오늘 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소경을 눈을 뜨게 하는 사건을 전하고 있습니다. 앞을 못 보던 소경은 예수님에 의해 먼저 육안이 치유되고 더 나아가 신앙 고백을 통해 마음의 눈이 뜨여 구원을 받게 됩니다. 반면에 앞을 잘 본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너희가 눈먼 사람이었으면 오히려 죄가 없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듣습니다. 눈먼 이들이 눈을 떠 구원을 받고 눈뜬 이들은 장님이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진정 눈뜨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치유 사건의 현장을 살펴봅시다. 치유 사건의 줄거리는 예수님께서 소경의 눈에 진흙을 바르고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으라고 이르셨고 눈먼 이가 예수님 말씀대로 실행하자 눈이 떠졌다는 이야기입니다. 복음에 드러나는 표징의 의미로 말씀을 살펴보면 진흙은 겸손과 같은 의미입니다. 침은 자녀가 상처받았을 때 어머니가 발라주는 것으로서 생명력을 회복시켜주는 모성의 사랑을 상징합니다. 또한 실로암은 파견된 자라는 의미입니다. 흙으로 돌아갈 자신의 처지를 겸손하게 인정하고 이 흙과 같은 삶에 침처럼 더해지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아들여 실로암, 곧 파견된 자인 예수님에게 모두를 맡길 때 눈을 뜨게 됨을 표징들은 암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는 눈을 뜨게 된 소경과 더불어 소경의 눈뜸을 받아들이지 못하다가 너희가 눈먼 사람이었으면 오히려 죄가 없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듣는 이들도 등장합니다. 눈뜬 장님들이라고 할 수 있는 이들은 누구일까요? 육안이 멀쩡하기에 스스로 잘 보인다고 생각하는 이들입니다. 그러나 돈에 눈이 멀어 이득이 되면 무슨 짓이나 하고 권력에 눈이 멀어 진흙탕에서 동물도 안 하는 투쟁에 빠지고 학증 편향에 눈이 멀어 가짜뉴스 속에 사는 이들입니다. 이들의 특징은 잘 보인다고 착각하고 있기에 눈에 진흙을 바르는 낮아짐을 거부하고 실로암으로 가라는 파견받은 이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스스로의 지식과 이제까지의 경험과 신념이면 세상 살기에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결국 자신 안에 갇혀 거저 주어지는 은총, 빛으로 가는 통로를 스스로 차단하여 주님조차 고쳐주실 수 없는 눈뜬 장님의 상태에 머물게 됩니다. 시골 마을에 새로 이사온 가정이 있었습니다. 그 가정에는 두 명의 자녀가 있었는데 둘 다 시각장애자였습니다. 큰아이는 완전히 앞을 보지 못하였고 작은 아이는 어렴풋하게나마 볼 수 있었습니다. 낯선 곳에 이사를 왔으니 학교 가는 길을 가르쳐주기 위해 엄마는 매일 두 아이를 데리고 학교로 가면서 설명했습니다. 얘야, 여기는 철조망이 있단다. 조심해야 돼. 얘야, 여기는 길이 굽어져 있단다. 얘야, 여기는 건널목이란다. 조심하렴. 얼마 후 아이들은 자기들끼리 학교를 가게 되었습니다. 어렴풋하게나마 앞을 볼 수 있던 작은 아이는 엄마가 길을 가르쳐 줄 때 소홀히 들었고, 완전히 앞을 못 보는 큰 아이는 엄마의 가르침을 마음 깊이 새겨들었습니다.
아이들은 학교를 잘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짙은 안개가 마을을 덮어버리자 약간의 시력을 갖고 자신만만하게 걸어 다녔던 작은 아이는 철조망에 걸려 찢기고 보도블록에 걸려 넘어지면서 비명을 지르다가 나중에는 큰 아이의 손을 잡고 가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전혀 앞을 못 보던 큰 아이는 안개가 짙게 끼든 날이 밝든 상관이 없었기에 엄마가 가르쳐준 대로 발걸음만 옮기면 되었습니다. 눈은 감았지만 앞길은 훤히 펼쳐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조금 보인다는 사실 때문에 하느님 말씀을 건성으로 듣는 이들이 있습니다. 형식적으로 믿음을 받아들이고 기도나 신앙의 실천도 건성으로 합니다. 그러면서도 내가 성당에 다닌 지 몇 년이고 이런저런 책임도 맡아봤고 봉사도 해왔다며 자신만만합니다. 그런데 인생에서 폭풍우가 치고 안개가 덮이게 되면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정신을 못 차리고 여기저기 부딪히면서 진흙탕에 넘어져서 몸과 마음이 엉망이 됩니다. 오늘 복음에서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던 바리사이 몇이 예수님께 우리가 눈먼 자라는 말은 아니겠지요 하고 따지자 예수님께서 너희가 눈먼 사람이었으면 오히려 죄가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지금 너희가 우리는 잘 본다 하고 있으니 너희 죄는 그대로 남아있다 라고 이르십니다. 나는 어느 쪽입니까? 눈먼 장님입니까? 눈뜬 장님입니까? 복음의 말미에 눈을 뜬 소경은 예수님을 다시 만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너는 사람의 아들을 믿느냐 하고 물으시자 선생님, 그분이 누구이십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그러자 너는 이미 그를 보았다. 너와 말하는 사람이 바로 그다 라고 예수님께서 이르십니다. 이 말씀의 소경은 주님 저는 믿습니다 하며 예수님께 경배하였다고 복음은 전하고 있습니다.
눈을 뜨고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주님의 얼굴입니다. 주님께서 눈을 뜨게 하신 뜻은 탐욕으로 얼룩진 세상을 보고 거기 빠져드는 데 있지 않고 눈을 뜨게 하신 주님을 만나고 믿음을 새롭게 고백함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주님께서는 빛을 주러 오셨습니다. 그 빛은 우리가 주님을 받아들일 때에만 빛이 납니다. 조금 안다고, 조금 살았다고, 조금 보인다고 자기 식대로 생각하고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보고 판단하며 자신에게 유리한 것만 찾는다면 눈뜬 소경이 되고 맙니다. 그러나 내가 눈이 멀었다는 것을 인정하고 엄마가 가르쳐 준 대로 발걸음을 옮기던 어린이의 단순하고 순수한 신앙인으로 돌아갈 때 눈이 뜨이게 됩니다. 땅에 흙을 바르는 겸손함으로 자신의 삶이 한치 미래도 알 수 없는 인생임을 주님께 고백하며 내 삶의 실로암이신 파견되신 주님 말씀에 그대로 한 걸음씩 따를 때 주님께서 우리를 비춰주실 뿐만 아니라 빛의 자녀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빛이신 그분을 바라보며 빛 아래 거니시는 복된 한 주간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